지금 이 진널 방파제 동편 해안 쪽에서 저 선이 통발 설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은 안개가 좀 끼어 있고요. 날씨는 약간의 이제 구름이 낀 상태라고 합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한 일곱 시 반 정도 됐고요. 물때는 여섯 시부터 이제 썰물이 시작돼서 오전 열두 시에 간조가 됩니다. 이른 아침인데도 벌써 많은 조사님들이 자기가 원하는 자리에서 낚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기 갯바위에 빨간 옷을 입은 조사님은 벌써 부력 살림망을 물속에 띄워놓고 계십니다. 아, 몇 마리 잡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동쪽 테트라포트 쪽에 많은 조사님들이 자기가 원하는 자리에서 벌써 낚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미세먼지가 오늘 아주 심하다고 하니까 좀 걱정스럽기도 하고요. 보시는 것처럼 아주 뿌옇습니다. 그리고 바람은 북서풍이 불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쪽 바다는 어, 생각보다 잔잔합니다. 여기 콘크리트 이 구조물이 북서풍을 막아주거든요. 어, 저 또한 오늘 여기서 낚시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또 어떤 고기들이 또 얼굴을 보여줄지 기대를 하면서 낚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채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낚싯대는 사 미터고요. 릴은 이십 번대, 원줄은 이 점 오 호입니다. 그 다음에 찌는 보시는 것처럼 큐브탑 구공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찌의 부력은 사 호이고요. 바늘은 세바늘 채비 메가리 육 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걸 사용하면서 고기들이 어떻게 입질하는지 본 다음에 점차적으로 채비를 바꿔가면서 낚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수심은 썰물이기 때문에 한 오 미터에서 육 미터 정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끼는 크릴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해동됐을 경우 살이 허물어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소금을 뿌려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낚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와후! 첫 손님 망상어입니다. 어, 찌를 확 끌고 들어가는데요. 정말 재밌게 입질했습니다. 지금 망백지로 바꿔서 낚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야, 찌가 서자말자 그냥 확 끌고 들어갔습니다. 망상어입니다. <laughs> 야구공 나왔습니다. 야구공. 빛이 왜 안 나오나 했는데 이제 복어를 야구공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아홉 시 정도 됐는데요. 어, 하늘에는 구름이 안개가 좀 끼어 있고 파도도 잔잔하고 날씨는 아주 낚시하기에 좋습니다. 아, 이 동쪽 저기 빨간 등대 쪽으로 테트라포트마다 조사님들이 포지션을 하고 열심히 낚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쪽 바다도 아주 잔잔하고요. 아, 오늘은 특별히 저 갯바위 쪽에 조사님들이 어, 낚시를 많이 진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각자 나름대로 선호하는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날마다 어, 낚시하는 위치들이 다 다른 것 같습니다. 하여튼 오늘 좋은 날씨에 원하는 대상어를 많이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저기 사장님, 숭어를 잡았습니다. 드디어. 와, 드디어 열심히 낚시한 보람이 있네요. 이야, 숭어 크네요.
아, 어제도 잡으셨어요?
어제는 세 마리나 올라오다가
아, 올라오다가 떨쳐버리셨어요? 이야, 아까우시겠네. 그럼 이 숭어 잡으려면 수심을 얼마나 주신 거예요?
수심에 한 삼 미터.
아, 삼 미터 흘림채비요? 어, 이거 바늘이 많, 많은 바늘인데 여기다 입질을 하네요. 미끼도 없이 하는 거예요? 이야, 그래도 손맛 보셔서 축하드립니다. 예, 많이 잡으세요. 지금 시간은 열 시가 좀 넘었고요. 이 빨간 등대 쪽 방향으로 진행하고 있는데, 아, 이쪽에서 조사님들이 열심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음, 보시는 것처럼 조류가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바다가 잔잔합니다. 바람도 불지 않고요. 오늘 미세먼지 때문에 하늘이 아주 뿌옇습니다.
낚시를 하시는 분들은 열심히 지금 하고는 있는데 어, 생각보다 예, 물고기들이 입질을 잘 안 해주는 것 같습니다. 낚시꾼의 마음하고 물속 고기 마음은 항상 다르겠죠? 낚시할 여건이 이렇게 아주 좋은데 막상 물고기들은 생각만큼 입질을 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입질이 워낙 뜸하니까 어떤 조사님들은 좀 빨리 철수하는 분도 있고요. 또 계속 낚시를 하기 위해서 들어오시는 분들은 계속 또 포인트를 물색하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낚시라는 것이 낚시꾼 마음대로 뭐 할 때마다 고기 잡혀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잖아요. 아, 고기가 안 잡힐 때는 좀 쉬면서 나름대로 또 힐링의 시간을 가지는 것도 도움이 되겠죠. 지금 썰물인데도 오늘은 또 유독 이쪽 서쪽 방파제 쪽으로 많은 조사님들이 낚시를 하고 있네요. 음, 어, 저 분은 그 노란 살림망이 물속에 있는 걸로 봐서는 고기를 잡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앞쪽 테트라포트 쪽인데 이게 지금 썰물이거든요. 근데 웬만하면 이쪽에서 조사님들이 낚시를 하지 않는데 조류가 워낙 없으니까 또 지금부터 이제 햇살이 강하잖아요. 또 햇살을 등지고 낚시를 하려는 그런 목적도 있는 것 같습니다. 여튼 이렇게 반대쪽 방향에서 낚시를 하는 조사님들도 생각보다 꽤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방파제 끝단에도 낚시를 하는 조사님들이 몇 명 있고요. 어, 나름 열심히 예, 낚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 앞에 분은 릴 원투 낚시를 하는 것 같습니다. 어떤 고기들이 잡힐지 좀 궁금하네요.
오늘은 이 방파제 동쪽, 서쪽 다 바람도 잔잔하고 파도도 잔잔하고 조류도 잔잔하고 그래서 포인트를 가리지 않고 각자 원하는 자리에서 낚시를 진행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여튼 모두 대박났으면 좋겠습니다. 우와, 도래미가 잡혔습니다. 도래미. 와후. 이야, 이야, 갈색 도래미. 도래미 정말 이쁩니다. 와후. 어, 우와, 이게 뭡니까 이게. 우와, 농어 새끼 이렇게 발자국가 나왔습니다. 농어 새끼. 우와, 이쁩니다.
오, 복어는 팩입니다. 야구공. 비늘 이쁘게 가져갔는데요. 자, 야구공 스트라이크. 오늘은 이 쇠바늘 채비하고 수류탄 뭉치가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후, 망상어 씨알 좋습니다. 아, 오늘은 이 사천 진널 방파제에서 낚시를 해봤는데요. 오늘 이제 입질에서 올라온 고기들은 망상어, 노래미, 깔따구, 복어 이런 종류의 어종이었습니다. 기대했던 감성돔은 올라오지 않았고요. 음, 그렇지만 잔잔한 손맛은 볼 수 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주변에서 낚시하는 조사님들의 어, 조황이 만족스럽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뭐 열심히 어, 나름대로 낚시를 진행하고 있고요. 저는 오늘 이것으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